캐릭터를 경신해온 이준혁 씨, 이번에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이준혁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오른쪽 끝쪽. 네, 좀 시크한 표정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예, 우리 기석 정면, 오른쪽. 마지막으로 엔젤 바닐라의 모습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laughs> 예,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이준혁 씨. 우리 광 캐릭터를 경신해온 이준혁 씨, 이번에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이준혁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오른쪽 끝쪽. 네, 좀 시크한 표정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예, 우리 기석 정면, 오른쪽. 마지막으로 엔젤 바닐라의 모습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예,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이준혁 씨, 우리 광.
네, 예, 우리 기석 정면 오른쪽 마지막으로 엔지는 이준혁 씨 이번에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이준혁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스럽게 정면 오른쪽 끝쪽. 네, 좀 시크한 표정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예, 우리 기석 정면 오른쪽 마지막으로 엔젤 바닐라의 모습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laughs> 예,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이준혁 씨, 우리 광장을 통해 놀라운 시너지를 보여줄 배우분들 모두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예. 블랙, 아, 아버지 부자끼리 같이 서야 된다. 좋습니다. 여기 중앙만 좀 센터만 맞춰주시고요. 좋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광장의 주역분들입니다, 여러분. 안길강 씨께서 몸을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입니다. 저쪽을 보셔야 우리 기자님들께서 다양한 사진. 자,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네, 이쪽 그쪽을 아니면 시선만 좀, 네, 공명 씨 알려주시고요. 네, <laughs> 자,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주먹을 한번 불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정면 시선만 왼쪽입니다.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시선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정말 강인한 표정들 아닙니까? 멋지지 않습니까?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 자리에 계시면 최성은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감독님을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밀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곱 분 조금만 더 밀착을 서로 배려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네, 지금 아무래도 소지섭 씨 오늘 의상 때문에 중앙에 계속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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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 광장의 주역분들인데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광장을 외치면 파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광장 파이팅! 자, 손을 얼굴만 안 가리게 살짝만 내려서, 네, 계속해서 파이팅. 시선 왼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네, 마지막 정면 봐주시고요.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우.